자, 이제 우리 오늘은 유튜브에서 뭐 할 건지 이제 얘기를 시작할 거야.
어, 근데 우리 너무 잘린 거 아니야? 화면이?
어?
화면이 너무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뭐가 위에 있어?
여기 이렇게 좀
아, 좀 내려?
음, 이상하네.
너 잠옷 차림이어도 괜찮겠어?
아씨. 우리 저 오프닝도 봤어. 막 들어 누워 있는데 막 머리끄댕이를 잡고 막
머리끄댕이 아니고 손!
질질 끌고 가는 것도 봤고.
어, 손! 엠지짤도 넣으려.
엔지 짤이었어. 싸우는 짤, 싸우는 짤이겠지.
뭘 다 엠지야.
미니게트.
헐, 촬영하고 있었는데.
어? 어디?
지켜.
어?
쓰레기통을 갖다 들이대다니. 이게 부부의 일상이지. <laughs>